흥보가 나오며 누구를 찾으십니까? 예, 이 댁에 시주나 하시라 왔소이다.
예.
보시다시피 서발 장대로 쳐서도 거칠 것이 없사오니 다른 집에 가셨다가 후일에 들리시면 돈 대접하오리다. 주시고 안 주시고는 주인의 처분이오나 소승이 밖에서 듣자오니 안에서 생사가 미판이오니 혹 무슨 곡절이라도 있사온지요. 예, 우리 양주 먹을 것이 없어 서로 다투다 죽기로 작정하였나이다. 가응은 이리외다. 소승이 비록 잘 알지는 못하오나 집터 하나 마련해 드릴 테니 소승의 뒤를 따르시옵소서. 흥보가 좋아라고 도승의 뒤를 따로 가는디 감개로 간자의곤 담랑득 고문하며 문빌 오 장고사 가
제.
자 아,
예.
아, 스님 이 터에다 집을 짓고 안빈하게 살으시면 가세가 폭발하고 재물이 점점 용지불가 쉬지 묻고 이륜 일이 없소리다. 정난 입장 자리에다가 막대기 내설 꽂아 놓더니만은 인월 불교
제,
간 곳이 없네.
제,
그때여 흥보가 도승인 줄을 짐작하고
뜬 집을
걸어다가 그자의리에다 의지를 하고
제,
동지섰달 지운 딸에 못 먹고 쟁쟁 뛴 배에 아니 죽고 살아 날 때
제,
청월 이월 삼월이 돌아오니 산 수경계 장이 좋네. 유색 황금눈 깨꼬이는 노래하고 이와 백설향은 나비는 앉아 춤춘다. 부장유솔 그러진 집이 내 집보다는 단단. 집은 방장 세려는 기적의 새소리는 퓨 퓨 먹을 것은 없든 뒤적의 새소리는 손산자 목은 온다. 많은 돈이 있어야 똥사지 세승아 나지를 말어라.
제,
누에가 있어야 똥을 따지 사례를 아니오니 미릉님이 도와주네. 3월 동풍 방추시 3월 동풍 방추시절 지금 유수가 길길제 강남서 나온 제비 흥보문 전을 당부하니 흥보가 보고 좋아라고 어떻다 내 집이야 어디 갔다가 이제 온다. 소박한 세상인 신부기를 주세요. 찾아오리가 망고더니 네가 나를 찾아오니 어찌 이리 아니 반가운가. 저제비 거둥을 봐라. 남남새서 그가 좋은 집을 물어 다가 처마 끝에다 집을 짓고 알을 나 새끼를 까마 물어다 기른다.
제, 예.
이왕님 가져가겠습니다.
마이크 좀 어떻게 해주세요. 선생님 마이크.
다시. 다시. 어휴.
하루는 무지연 대맹이가 제비 새끼를 다 잡아먹고 다만 한 마리 남은 것이 날개 공부 힘을 쓰다 거중에 뚝 떨어져 곧 죽게가 되었는디 어지신 흥보씨가 당사실로 제비 다리를 창창 동여 메어주니 그 제비 죽지 않고 살아 9월 9일이 당도하니 빨리 강남을 들어가려고 한번 나가 보는디 떴다 보하라.
지, 아, 아, 지워, 어, 지워, 예, 지워, 하,
저 제비가
예, 지워,
둥그렇 둥그렇
하, 하, 지워,
구방 장공 높이 떠 고중으로 둥둥
제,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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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펄벌 날거날
아, 지워, 하,
흥보가 보고서 좋아라고
예, 지워,
반갑구나 내 집이야.
예,
부러진 다리를 원망을 말아라.
지워,
오자의 손민이도
예, 지워,
야 왕족이 없었어도 제 나라에 가서 대장이 되고
예. 예, 수, 하,
주한적 한신이도
제, 수, 하,
잊을 수가 없었어도 대장단 푸른 곳에 일군 해경을 하였으니
예, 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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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 하,
멀구먼 만리강남을 부디 평안히 잘 가거라.
아, 예, 수, 하,
제비저도 섭섭하여라고
시,
빨래줄에가 때려 앉더니만은 무엇이라고 답변을 하더니 그만 창고 또 피떠서 이리 갔다가 저리 갔다가 빨리 강남을 들어간다.
수, 시, 하, 예, 수, 하,
수일 만에 강남을 들어가니 강남 누교는 조정지방제라.
아,
각국 나갔던 제비 차례로 전고를 하는디 중원 나갔던 맥맥이 노국 갔던 궁제비 빨리 조선 나갔던 흥보제비 흥보제비가 들어온다.
아, 아, 요, 시, 하,
흥보제비가 들어온다.
예,
부러진 다리가 꽁통아리가 져서 천둥머리고 들어오며 예 제비장수 호령을 하되 너는 왜 다리가 공동아리가 졌느냐.
예, 예,
흥보제비 여짜오되 빨리 조선을 나갔다가 조정에서 불길하여 뚝 떨어져 다리 떨어져 거의 죽게 되었을 거짓인 흥보씨를 만나 죽을 목숨이 살았으니 어찌하면은 은혜를 갚수리까.
예,
제발 덕분은 돈 주고.
쇼!
노래 한 장만 마시고 하겠습니다.
어휴!
제비장수 분보시대 네 부모가 내 장령을 어기더니 성별을 당하였구나.
그렇지.
명춘에 나갈 때는 내가 출행나를 받아줄 테니 그나 나가도록. 흥보씨 은혜를 갚자 하면 본 도박씨를 하나 물어다 드려라. 그렁저렁 삼동이 지나고 춘삼월이 방장하니 흥보 제비가 본 보박씨를 입에다 물고 만리 조선을 나오는디 경치가 창이 좋든가 보더라.
예.
후금박 차고 배굽 무릎 쓰고 거중어둥 높이 떠 두루사면 살펴보니 서쪽 지척이 유동에 장망하구나. 중용봉을 올라가니 주작이 넘놀고 황우토 황우탄 호작교 바라보니요 조동남 가는 데는 구월 둥두리둥둥 울리면서 어기야 어기야 저간이 원국이범이 아니냐. 수벽사면 양한 대요 불승정은 각비래라. 날아가는 저기러기 갈대를 입에다 물고 일점이점이 떨어지니 병사나가니 아니냐. 백구백로짝을 지어 정마상의 왕내 석양 전이 거인노라. 태양봉을 넘어 황릉묘 돌아드니 일시보연 단야 월을 반주까지 쉬어 앉아 주견성을 받아보고 봉황대 올라가니 봉거태공 강자유라 황왕루를 올라가니 황왕을 거울부반 해군 전제궁유유 금낭을 지내요 주산촌 들어가니 공숙창의 돌이 매라당 매화를 두 자구연의 벌롱 떨어지고 이수를 지내어 계명산을 올라가니 장잡아 강구덕구나 병산을 올라가니 일송난이 빈터요 연조지간을 지내요 장성을 지내요 갈석산을 넘어 연경을 들어 서서 황극전에 올라앉아 만호 장안을 구경하고 청량문에 달라 상달문 지내요 동간을 들어가니 삶이르기 백일로구나요 똥치댕이를 순숙이 지내요. 압록강을 건너 우주를 다달라 영모탑 동구점 올라앉아 한남산 밤남산 석벽강 용천강 자오령을 얼른 넘어 부산 파발 한마고개 동다리를 건너 평양은 영황정 부병루를 구경하고 대동강 장림을 지내 성도를 들어가 반월대 관덕전 박연 폭포를 구경하고 진강시가 건너 삼각산에 올라앉아 지세를 살펴보니 정유 의대원맥이 중령으로 흘리쳐 금화 금성이 붕괴하고 춘당영춘 휘도라니 도봉 반월대 솟아있고 삼각산이 생겼구나. 꽃물이 빈비더고 동속은 흐히 아야만만 새지금강이라. 경상도는 함양이요 전라도는 운봉인지 운봉 함양 두월 품에 흥보가 사는지라. 저제비 거동을 봐라. 박씨를 입에다 가로물고 간대 묵박성 내달 10배 8배 배달이지 계고개를 올른 놈 동작강 벌강 승방을 지대였구나. 남대령 고개를 넘어주 죽지역 베끼고 후루루루 팔팔 흥보문 전을 당구하여 당상당아 비거비래 편편히 노는 것을 무얼 같다고 이르랴. 북해 흑용이 여의주를 물고 제흥강으로 넘노은 듯 산삼봉황이 죽시를 물고 우동 속으로 넘노난 듯 집으로 볼볼 날아들어 칠보 위에 올라앉아 제비말로 지지운 지지주지 거지연지 각지각지 함지 빼고 빼드드드 흥보가 보고 좋아라고 반갑구나 내 제비야. 어디를 갔다가 인제 온가 찬찬히 살펴보니 오색 당사로 가는 적 아리롱 아리롱 허니 어찌 이리 아니 반가운가. 저제비 거동을 봐라. 박씨를 입에다가 물고 흥보양주 앉은 옆에다 떼뜨리고 거중거중 높이 저 백운강으로 날아간다. 흥보양주 박씨를 주워다가 동편 처마 밑에 단단히 심었더니 일취월장하여 박새통이 열렸겠다. 이때는 어느 때인고 하니 8월 추석이 돌아왔는디 먹을 것이 없어 흥보 마누라가 신세 자탄으로 모르모르는디 가난이야.
제, 유.
가난 원수스런 가난이야.
예.
잘 살고 못 살기는
예. 쉬고.
묘쓰기여 매였는가.
예.
이때는
예.
어느 댕구 8월 명절이 돌아왔는데
예.
다른 동네 사람들은
예.
올배 잡아 햇살밥을 짓고 동산에 가 알밥을 주서 붓콩을 까고 송편을 보여 어린 것들을 곱게 곱게 입히어 선산성묘를 가려는데
예. 다.
우리네 팔자는 박보그지.
예.
한가위 명절에도
예.
조상 차례를 못 올리니 이런 팔자가 어디가 있느냐. 흥보내외 붙들고 말류는 이 사람은 인륜으로
예.
볼 수가 없네.